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국에 가서 어, 외국 사람을 만나서 전혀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고 상상을 해보시면
Tim.
Why? Because he came out of nowhere.
Because he came out of nowhere. 우리 아이가 언제 말을 시작할 수 있나에 사실 관심이 있지 우리 아이가 언제 잘 이해를 할 수 있을까에 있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토크앤토크 언어치료 배우기입니다. 저는 언어치료사 무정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듣기 능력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저는 원래 학부 전공이 영문과였기 때문에 학원도 가보고 또 외국인이 있는 모임에도 가보고 어, 그런 경험들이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영어를 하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입도 떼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제일 부러워했던 사람들이 직장인 이제 샐러리맨 분들이었는데, 그분들은 너무나 용감하게 학원이건 모임에서건 영어를 막 말하려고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분들을 부러워했었는데 이제 일 년 정도 지나니까 그분들이 말하는 실력이 그렇게 많이 늘지 않는다라는 것을 좀 발견했고요. 그분들은 자신들이 말하는 표현에 집중하다 보니까 선생님이나 또 이제 좋은 표현을 쓰는 분들의 말을 잘 듣지 않는다는 특징들을 갖고 계셨어요. 반면에 저는 처음에는 말을 잘 못했는데 나중에는 제가 더 말을 잘하게 됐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언어를 배울 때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제 언어치료사가 돼서도 맨 처음에 제가 갔던 분야가 어, 청각장애 아동들이 인공와우 수술을 하고 재활을 했던 파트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삼, 사 년간을 그 친구들하고 있다 보니까 이 친구들한테는 듣기 능력, 그리고 듣기 집중력, 듣기 처리 과정의 문제들이 이것이 잘 되느냐 되지 않느냐에 따라 언어 발달이 잘 될지 되지 않을지가 판가름이 났기 때문에 이 분야가 너무 중요했어요. 나중에 제가 이제 건청이지만 언어가 늦은 아동들을 만나게 되면서 어, 좀 신기했던 건 건청인 아이들은 듣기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언어가 늦어지면서 물리적인 듣기 능력은 괜찮지만 듣기 집중력, 듣기 처리 과정의 문제들은 비슷하게 갖고 있는 걸 봤어요. 물론 이제 청각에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하고는 좀 다른 원인 때문에 이런 과정에 문제가 생기기는 하지만 역시 건청인 아이들도 언어가 지연됐을 때 비슷한 어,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고, 그래서 제가 언어 이해 과제를 할 때는 이 아이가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가 없는가와 더불어서 어, 이 아이가 청각적으로 집중하고 있는지 혹은 어, 처리 과정에 문제가 없는지 혹은 인식이나 혹은 인지의 어려움 때문에 이해 능력이 제한을 받고 있지는 않은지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살펴보는 어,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저희 이제 언어가 좀 늦은 친구들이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지금 아이들이 언어가 지연됐을 때 어떻게 이해하고 언어를 처리하는가를 자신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국에 가서 어, 외국 사람을 만나서 전혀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고 상상을 해보시면 오히려 좀 이해가 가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제이 외국어 학습의 어, 뿌리와 언어 병리학이라는 학문의 뿌리가 같은 곳에서 시작하는데 어, 이것은 언어가 지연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과 제이 외국어 학습을 할 때에 나타난 현상이 어, 유사한 면이 있기 때문이고 또 유사한 방법으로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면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치료할 때 언어 병리학적인 어, 요소를 고려해서 치료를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또 제이 외국어 학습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들을 좀 도입하기도 하는 편입니다. 이제 아이들의 듣기 모델을 좀 소개할 건데요. 이것은 말씀드린 대로 어학 영역에서 좀 다루는 듣기와 또 언어 병리학에서 다룬 듣기를 조금 병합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한 부분인데요. 어, 한번 들어보세요.
Baby, maybe the baby should decide. Who do you want to stay with you, Daddy or Mommy? Or Daddy.
첫 번째로 이 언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그냥 말소리가 들린다 정도의 듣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Why? Because he came out of nowhere.
두 번째 단계는 뜻을 이해하는 단계인데요. 화자가 말한 단어를 하나하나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뜻을 이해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Tim.
Why? Because he came out of nowhere.
세 번째 단계는 화자의 말을 대충 듣고 따라할 수 있는 단계인데요. 이 단계에서는 화자의 말의 일부를 듣지 못했다든지 혹은 듣고 이해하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할 만큼 미숙한 단계이기 때문에 어, 일부 단어가 기억이 나지 않아서 어, 더듬더듬 이야기하는 fluency의 문제를 보일 수 있는 단계입니다.
Tim.
Why? Because he came out of nowhere.
Why he out of nowhere? 네 번째 단계는 한 번에 듣고 완벽하게 모든 단어를 기억하고 저장할 수 있고 그만큼 듣기 능력이 향상되어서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Tim.
Why? Because he came out of nowhere.
Why? Because he came out of nowhere.
아이들이 모국어를 학습할 때도 거의 비슷한 과정들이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부모님이 자신에게 말을 할 때 말소리가 들린다 정도로 어, 뜻을 이해할 수 없지만 나에게 말하고 있구나를 의식하는 단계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말 중에서 이제 어떤 뜻들을 일부 이해를 하기 시작하게 돼요. 세 번째는 아까 외국어 학습처럼 그 단어의 일부를 기억하고 잘 듣고 저장해서 따라할 수 있게 되고요. 어, 네 번째는 이제 완벽하게 그 문장들을 듣고 따라할 수 있어요. 물론 따라는 하는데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이제 뒤집어서 나타나기는 되지만 대충 보면 이런 네 단계를 거치는 것은 비슷해요. 또한 발달 과정 중에 있는 아이들은 어, 쉬운 수준에서는 일, 이, 삼, 사 단계를 모두 거쳐서 마스터한 경우도 있지만 다시 그 상위 언어로 갈 때는 어, 이, 삼 단계로 내려가는 어, 현상들이 있는데 다음 예를 보면 이해가 좀 가실 것 같아요.
나는 이만큼 사랑해.
나도 막 괜찮아.
그래서 라임이가 어, 쉬운 단계에서는 사 단계 완전히 듣고 따라하고 어, 능숙하게 사용하지만
지금 시작.
지금
말 잘하지 않냐고요? 지금 시작.
지금 말 잘하지 않았고요.
또 어려운 말을 줬을 때는 어, 더듬더듬 따라하거나 어떤 일부를 따라하거나 혹은 이해하지 못하고 말을 바꾸거나 하는 모습을 관찰해 보실 수 있어요. 보통 언어치료를 받는 아이들은 어, 이 단계에서 삼 단계 사이에 좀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부모님은 이 단계에서 삼 단계에 있을 때 어, 대충 언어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이해 능력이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단계와 삼 단계에 계속해서 머무르게 되는 아이들은 사실 듣기와 이해에 있어서 오류를 어, 계속해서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전체 문장을 파악하지 못하고 문장 안에 있는 일부 단어를 중심으로 의미를 해석하기 때문에 종종 해석상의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 문장을 아이에게 지시를 한다면은 사과를 칼로 잘라서 식탁 위에 두세요. 사과를 칼로 쳐서 식탁 아래 두세요. 만약 아이가 전체 문장을 파악하지 못하고 단어 베이스로 이 문장을 듣는다면 사실 두 문장은 거의 똑같은 지시를 하고 있고, 잘 듣지 못했을 때 자기가 익숙한 대로 좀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대로 할 가능성이 많아요. 어, 그렇지 않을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영어로 한번 바꿔보시면 옛날에 듣기 평가할 때 이런 식으로 좀 트릭이 있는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막 듣기 평가를 연달아 하다 보니까 잘 못 들어가지고 어, 이건지 저건지 단어만 듣고 헷갈려서 찍었던 경험들이 한두 번씩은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장황한 설명을 좀 드렸는데 결국 이 편에서 제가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이들이 어느 정도 듣기가 가능한 이 단계나 삼 단계에 올라갔다 할지라도 완전하게 문장들을 파악하고 듣고 이해할 수 있는 단계까지 올라가지 못한다면 결국 그것이 표현 언어의 발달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원활한 의사소통 능력에 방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대부분 언어치료를 시작하신 부모님들은 이제 우리 아이가 언제 말을 시작할 수 있나에 사실 관심이 있지 우리 아이가 언제 잘 이해를 할 수 있을까에 있지 않으세요. 하지만 제가 앞에 어학에서의 듣기의 어, 중요성을 설명드렸을 때 같이 잘 듣고 처리하고 저장하고 어, 할 수 있는 아이들은 표현 영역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중지하지 않아도 어, 덤으로 그것이 어, 증가하게 되는 경험들도 제가 많이 했기 때문에 요즘 들어서는 사실 어떤 면에서는 어, 표현 과제보다 이해 과제에 제가 더 중점을 두는 편인 것 같아요.
내가 누웠다 일어나서 아빠를 버스에서 내려주세요. 내리고 뽀로로 타자. 음, 뽀로로 타자.
그래서 계속 능동적으로 듣기를 해 나갈 수 있도록 언어치료실에서 조금 더 적극적인 과제들로 도와주지 않는다면은 결국 아이들이 생활로 돌아갔을 때 어느 정도 의사소통의 한계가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언어치료에서 실제적으로 이런 듣기 모델에 따라 이 단계나 삼 단계에 머물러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사 단계로 올릴 것인가, 혹은 이 아이들의 어떤 수행력이 지금 아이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어, 이야기들을 좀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편도 꼭 잊지 말고 어, 시청해주세요.